대학원과 관련해서 크게 두 가지 질문을 받습니다. 첫 번째는 대학원이 취업에 도움이 되느냐. 두 번째는 취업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대학원에 가도 좋으냐. 이런 두 가지 질문을 받는데, 제가 신입사원을 대규모로 채용해본 인사총 책임자로서, 그리고 또 지금은 매주 한두 명 이상 경력사원을 채용하는 기업의 인사 책임자로서 간단하게 조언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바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학원 진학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 케이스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연구 기획이나 혹은 연구직, 혹은 뭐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AI 쪽, 혹은 데이터 쪽, 정말 그 기업에서 대학원 석사 이상의 자격을 요구하는 직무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런 전공을 꿈꾸는 분들이 한 부류가 있고, 또 두 번째 부류는 내가 비즈니스에 맞는지, 혹은 기업에 다니면 정말 잘할 수 있는지 준비가 안 되신 분들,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뉘는데, 제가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도직입적으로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면, 대학원이 취업에 도움이 될 확률은 50% 미만입니다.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대학원은 취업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은 학벌, 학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해당 직무에 대한 직무 역량, 그리고 리더십 역량, 조직에 대한 핏, 그 다음에 뭐 팀워크 역량, 이런 것들을 보기 때문에 대학원을 나왔다라는 것 자체는 직무에 대한 역량, 리더십 역량, 조직과의 핏, 팀워크 역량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대학원에 나오는 것이 취업에 도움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가끔 요즘에는 특히 일부 직무에 있어서는 대학원이 필수처럼 여겨지는 경우도 좀 있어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구분지어서 설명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연구기획 직무나 혹은 스타트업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정부과제 직무, 그 다음에 요즘에 굉장히 채용 공고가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AI 직무나 데이터 분석, 데이터 기획 쪽 직무들은 제가 기업의 채용 공고들을 쭉 보니까 석사 이상의 학벌을 요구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학원을 진학할 때 특히 이 연구기획, AI 데이터 쪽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노선을 명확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나는 대학원에 가서 많은 공부를 통해서 연구 쪽으로 혹은 뭐 대학원 쪽으로 혹은 교수 쪽으로 연구직 쪽으로 갈 생각이 있다 하는 경우에는 대학원을 가시고, 그 경우 그런 것들을 좀 하다가 아, 내가 기업에서도 한번 공헌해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때는 대학원에 다니시면서 꾸준히 원서를 넣어보시고 지원서를 넣어보시고 기업으로의 이제 취업을 노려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취업이 안 되면 뭐 계속해서 쭉 연구직 쪽을 노리면 되겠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연구기획 쪽, 연구직 쪽, AI 쪽, 데이터 쪽, 혹은 뭐 일반 그 공대 쪽 분들도 기업을 다니시면서 회사의 도움을 받거나 본인의 희망에 의해서 대학원을 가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이런 경우들이 오히려 더 잘 되는 경우들도 많고 기업의 지원을 받는 케이스들도 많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연구직 쪽, 연구기획 쪽, AI 쪽, 데이터 쪽이더라도 대학원을 가야 취업을 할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무조건 대학원을 고르지 마시고, 진짜 나는 연구 쪽으로 쭉 빠져도 괜찮다 싶을 때 대학원을 가시고, 나는 기업에서 정말 돈을 벌고 실제 비즈니스가 돌아가는 것에 기여하고 싶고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좀 더 적극적으로 취업을 노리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에 와서도 대학원에 갈 기회는 정말 많다. 이 사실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대학원에 가는 것이 취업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신입사원이 뽑을 때 제가 다니던 회사에 3만 명 가까이 신입사원들이 지원했었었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200~300명씩 상반기, 하반기에 각각 그렇게 뽑아봤었고, 지금도 매주 대여섯 번의 면접을 통해서 한두 명씩은 최종 합격을 시키고 있는 CHR로서 말씀을 좀 드리면, 대학원 그 자체가 취업에 도움은 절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기업이 뽑는 것은 대학원의 학벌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뭔가 막연하게 대학원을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절대 그 길을 선택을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기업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비즈니스에 대해서 정리가 되지 않았는데 대학원만 갔다 하면 너무 고압벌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뽑지 않고 기피하는 경우가 오히려 좀 더 많습니다. 그 석사까지 나오신 분들의 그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그것을 맞춰주기보다는 차라리 학부 때부터 비즈니스를 준비하고 프로젝트를 해보고 산학 협력을 해보고 인턴을 해보고 이런 친구들을 조금 더 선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또 결론을 좀 지으면 본인에 대한 이해가 선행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본인에 대한 이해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께서 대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프로젝트도 해보고 기회가 있으면 인턴도 해보고 또 유학도 가보고 혹은 여행도 해보면서 내가 정말 딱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내가 기업에 들어가서 비즈니스를 해보는 것, 혹은 나는 기업에 들어가는 것보다 한번 창업을 해보는 것, 혹은 나는 교수님과의 이런 관계를 통해서 교수님과의 공동적인 연구를 통해서 연구를 해보는 것, 혹은 나는 공공기관에 들어가서 그 공무적인 것들을 처리해보는 것, 어떤 것이 나한테 잘 맞는지를 확인하고 진로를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대학교 4학년인데 취업을 할지 대학원에 갈지 아직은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제가 조언 드리는 것은 취업을 적극적으로 노려보십시오. 취업을 해서 비즈니스를 해보시면 내가 그 비즈니스와 맞는지, 내가 정말 직장이 맞는지, 창업이 맞는지, 혹은 그것도 맞지 않고 나는 책을 보면서 연구하고 현상을 보면서 데이터로 그 결과들을 추적해 나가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드실 때 다시 한번 대학원을 노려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물론 대학원의 그 모집 요건이나 이런 것들이 학부와 쭉 연계됐을 때 있을 수도 있지만은 한번 대학원에 갔을 때는 정말 신중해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기획 쪽이나 AI, 데이터 이런 특수한 직무들을 제외하고 나서는 대학원을 나왔다는 것이 취업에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대학원을 선택하려고 하는 지금 고민 중에 계신 분들은 나에 대한 이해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애매하시다 싶으시면 취업 시장으로 본격적으로 나오십시오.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시고 비즈니스를 해보시고 혹은 창업을 해보신 후에 그 다음에 다니시면서 대학원을 가시거나 그 다음에 연구기획 쪽으로 가셔도 기회는 충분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대학원을 나왔다 안 나왔다 여부가 기업의 취업에 있어서 가점이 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 사실 거의 저는 마이너스라고까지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절대 플러스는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왜냐? 기업은 직무에 대한 역량과 팀워크, 리더십 역량을 보는 건데 대학원의 그런 경험보다는 인턴, 뭐 의미 있는 아르바이트 그런 것들이 조금 더 가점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